이 세상에는 수많은 꽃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꽃들이 자기의 이름을 알리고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며 이 지구상에 피어나고 있습니까? 하지만 한 나라의 국가수반이나 외국의 평범한 식물학자뿐 아니라 온 인류가 스스럼없이 태양의 존함으로 받들어 올린 태양칭송의 꽃, 김일성화 김정일화처럼 사시장철 온 행성에 만발하며 피는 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올해 2015년은 참으로 격동적인 사변들도 많았고 또 우리 인민에게 있어서도 경사들이 연이어 겹친 뜻깊은 해였습니다. 정말 이 한 해를 추억해 보노라면 우리들의 심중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연초부터 세계의 여러 나라와 지역들에서 끓어넘치던 태양칭송 윈 흠모의 꽃재배와 보급 열기였습니다.
해마다 그러하였지만 올해도 역시 세계가 우리 수령님들의 존함을 모신 김일성화와 김정일화에 대한 소식과 그 재배 열기로 법적 끌었습니다. 그래서 2월과 4월은 물론이고 이 6월과 7월, 이 8월과 10월 거의 온 한 해 동안 이 러시아와 이 몽골과 기내를 비롯한 유럽과 이 아시아, 아프리카 지역들에서 이 김일성화 김정일화 전시회가 성대 진행되었습니다.
여기는 붉은 영웅이라는 의미를 담은 몽골의 수도 울란바타르입니다. 지난 2월에 위대한 장군님의 탄생일을 맞으며 여기 평양 백화관에서는 이곳 시민들의 각별한 관심 속에 김정일화 전시회가 진행돼서 수도 시민들의 커다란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2월 12일에 개막된 전시회장에는 216쌍의 김정일화가 전시되고 김정일화가 전 세계적 판도에서 꽃 중의 왕으로 널리 보급되고 있는 데 대한 사진 자료들이 전시됐습니다. 전시회에는 몽골 민족민주당 총비서 부초구뚜게레, 몽골인민당 소회의 성원이며 비서인 몽골 사회민주여성동맹 위원장 쯔 초구졸마, 몽골 친선협회 지도리사회 성원 도미츠카, 몽골 정치경영학원 원장 쯔 몽우게레를 비롯한 정계 사회계 인사들이 참가했습니다.
몽골은 1년에 추운 겨울 계절이 가장 길며 특히 2월에는 영하 40도를 오르내립니다. 이런 혹한 속에서 꽃을 심고 가꾼다는 것은 온실 조건에서도 상상하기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몽골 김정일화 협회 위원장 수소드바토라 협회 소원들은 김정일화 전시회의 성과적 보장을 위해서 온실 온도 보장을 비롯한 제기되는 애로와 난관들을 자신들이 직접 해결해서 김정일화 전시회를 최상의 수준에서 성과적으로 보장하였습니다.
이것은 위대한 장군님에 대한 그 하나만이 아닌 몽골의 전체 진보적 인민의 다음없는 칭송과 흠모심을 반영한 것으로서 전시회 소식은 전파를 타고 삽시에 퍼져가며 위인 흠모의 열기로 온 몽골 땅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어찌 이뿐이겠습니까? 절세의 위인에 대한 흠모심과 더불어 태양의 존함을 모신 꽃에 대한 인류의 다함없는 매혹의 마음은 2월 9일부터 15일까지 러시아의 나호드카를 비롯한 세계 도처에 펼쳐진 태양의 꽃 전시회장에도 새겨져 있었으며, 기내를 비롯한 여러 나라들에서는 광명성절을 맞으며 김정일화를 소개하는 기념 방송과 뷰레틴 발간 사업이 광범위 진행됐습니다. 온 행성에 붉은 빛을 뿌리며 펼쳐진 태양의 꽃물결. 이것은 그대로 인류의 태양이시며 불세출의 위인이신 김정일 동지는 활짝 피어난 김정일화와 더불어 인류의 마음속에 영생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온 세계에 확언한 2월의 대축전들이었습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봄 계절인 4월. 인류 공동의 명절인 태양절과 김일성화 명명 50돌시 되는 뜻깊은 날을 맞이하는 달이어서 4월을 맞이하는 세계 진보적 인류의 마음도 내년과 달랐습니다. 태양절을 맞으며 러시아의 나호드카와 인도네시아에서 태양 칭송의 꽃축전이 전례 없는 규모와 열띤 분위기 속에서 성대히 진행됐습니다. 특히 김일성화가 태어난 인도네시아에서는 위대한 수령님들의 역사적인 인도네시아 방문 50돌과 김일성화 명명 50돌을 맞으며 김일성화 전시회가 성대히 진행돼서 세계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4월 13일 자카르타에 있는 따만 앙그렉 화초원에서 진행된 전시회에 참가한 인도네시아 선봉자당, 다양성당, 자카르타 시청, 붕카르노 종합대학, 자카르타 따만 앙그렉 화초원을 비롯해서 수많은 인도네시아의 정계, 사회계, 출판, 보도계 인사들과 시민들은 온 세상에 더욱 만발하고 있는 김일성화는 진보적 인류의 마음을 끝없는 흠모의 세계로 이끌어가는 태양의 꽃이라는 데 대해서 열렬히 토로했습니다.
La Biennale Partai Bhinneka Indonesia, Unity in Diversity Party. Nah, ini sudah dilakukan, tapi yang dilakukan ini katakan dengan bunga bukan seperti orang biasa. Kalau seorang pria cinta kepada perempuan, dia berikan bunga, tapi ini cinta bapak bangsa. Kecintaan antara bangsa Indonesia dengan bangsa Korea itu dilambangkan dengan sangat harmonis, dengan sangat romantis, dengan sangat romantis sampai disebut itu abadi. Kita lihat sudah 50 tahun tetap berlanjut.
정말 그 깊은 의미를 담고 있다는.
Dan tadi dalam kata-kata kesan saya juga saya bilangkan, semoga dinamika, romantika dan dialektika hubungan kedua bangsa, seperti yang Bapak Duta Besar yang mulia mengatakan waktu acara resepsi, supaya ini generasi muda kita juga.
그때 행사에 참가했던 많은 사람들은 저저마다 김일성화를 보고 향기도 맡으면서 자기들의 소감을 얘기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생각이 많았습니다. 그때 그 나라 사람들은 이 꽃은 그대로 제국주의 전횡과 강권을 반대하고 새사회 건설을 지향하는 세계 진보적 인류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이 김일성화와 더불어 세계는 대를 두고 영원히 김일성 주석을 잊지 못할 것이라고 하면서 칭송과 흠모의 목소리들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정말이지 우리 수령님에 대한 인류의 열화 같은 칭송의 마음이 세월이 흐를수록 더욱 뜨거움만 지고 있는 이 감동 깊은 사실들은 그대로 태양 창가의 위대한 화폭들이었습니다.
이어서 진행된 영화 감상회와 보고로 식물원 참관식에서도 이와 같은 뜨거운 칭송의 목소리들이 울려나왔습니다. 특히 보고로 식물원 참관식에서 참관자들은 위대한 수령님들의 용상 사진이 모셔져 있는 방과 사적비, 김일성화가 전시되어 있는 전시칸을 돌아보며 절세의 위인들에 대한 다음없는 흠모와 칭송의 목소리들을 아낌없이 터쳤습니다.
아름다움과 행복, 평화와 축하의 상징으로만 간주되어 오던 꽃의 세계에 인류의 희망과 미래, 염원이 간직된 태양 칭송, 위인 흠모의 새로운 세계를 펼쳐놓은 불멸의 꽃 김일성화와 김정일화. 지난 6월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당중앙위원회에서 사업을 시작하신 뜻깊은 날과 위대한 수령님께서 서거하신 7월 8일을 맞으면서도 대양과 대륙을 넘어 세계 도처에서는 김일성화와 김정일화 꽃축전과 더불어 절세 위인들에 대한 다음없는 흠모의 열기를 한껏 터치었습니다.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당중앙위원회에서 사업을 시작하신 뜻깊은 날을 맞으며 러시아의 나웃가와 몽골에서는 김정일화 전시회가 열렸으며 위대한 수령님께서 서거하신 7월 8일을 맞으며 기내 인도네시아에서는 김일성화 온실 참관식이 진행됐습니다.
В Центральном доме художника на Крымском валу
세계 여러 나라의 텔레비전 방송과 신문들에서도 시간과 지면을 아끼지 않고 불멸의 꽃 김일성화 김정일화에 대해 소개하면서 조선의 영도자들이신 김일성 주석과 김정일 각하의 존함을 모신 꽃에 대한 인류의 감정은 절세 미인들에 대한 매혹에서 우러나온 것으로서 오늘날 이것은 전 인류의 감정으로 되고 있다고 대서특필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조개방 75을 맞는 8월 15일을 계기로 러시아의 모스크바에서는 김일성화 김정일화 전시회가 성대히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조개방 75을 상징하는 의미에서 활짝 핀 김일성화 70상, 김정일화 815쌍을 전시하였습니다. 러시아의 모스크바에서 김일성화 김정일화 전시회가 진행되기는 역사상 처음입니다. 하기에 러시아의 유명한 인테르팍스 통신이 얼마 지나지 않아 모스크바에서 김일성화 김정일화 전시회가 진행된다는 보도를 날리자 개막식 당일날에는 모스크바의 7개 통로의 텔레비전 기자들은 물론 유럽, 아시아를 비롯한 세계 여러 나라 텔레비전 기자들이 앞을 다투어 찾아와 보도전을 이뤘습니다. 우리가 전시회를 준비하는 시간이 무려 7시간이나 걸렸는데 러시아의 어느 한 텔레비전 방송 회사에서는 그 7시간을 기다리면서 전시장을 떠날 줄 몰랐습니다. 정말 이번 김일성화 김정일화 전시회는 온 러시아 땅, 온 유럽 땅을 김일성화 김정일화 훈모 열풍으로 끌어본 적이 있습니다.
러시아 외무성 부상 모르글로브, 평화 및 통일당 위원장 우말라토바를 비롯한 사회단체 대표들과 러시아 1, 러시아 24, NTV, 렌TV, 즈베즈다 등 러시아의 텔레비전 촬영단들을 비롯한 출판 보도계 인사들이 참가한 가운데 성대히 진행된 개막식에서 연설한 러시아 평화 및 통일당 위원장 우말라토바는 조선의 위대한 수령들이신 김일성 동지와 김정일 동지께서 위대하시기에 그분들의 존함으로 불리우는 꽃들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다. 조선은 미국과 서방의 제재와 봉쇄 속에서도 끄떡하지 않고 계속 앞으로 전진하여 10대 우주강국 대열에 들어선 놀라운 나라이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현명한 영도가 있어 그분들의 생전의 염원은 반드시 빛나는 결실을 맺을 것이라고 절절히 말했습니다.
어찌 이뿐이겠습니까? 8월 7일부터 15일까지 러시아의 연해변강 나호드카시에서 열린 김정일화 전시회에서도 러시아의 각계 인사들은 조로 친선의 해인 올해 조국해방 70돌을 맞으며 위인 칭송의 꽃 전시회가 열린 것은 커다란 의의를 가진다고 하면서 가장 아름답고 독특한 김정일화는 조선인민의 위대한 수령, 탁월한 선군 사상과 영도로 세계 정치사에 뚜렷한 자옥을 남기신 위인에 대한 흠모와 칭송의 상징이라고 격조 높이 토로했습니다.
우리 인민뿐만 아니라 세계 진보적 인류가 공동의 대경사로 뜻깊게 맞이한 조선노동당 창건 70돌. 뜻깊은 조선노동당 창건 70돌을 맞으며 세계 각국에서는 김일성화 김정일화 전시회들과 온실 개관식을 비롯한 여러 행사들이 성대히 진행돼서 온 행성은 또다시 태양칭송의 뜨거운 열기로 달아올랐습니다. 지난 10월 7일 조선노동당 창건 70돌을 맞으며 몽골의 울란바타르에서 열린 김정일화 전시회 및 사진 전시회는 온 몽골 땅을 태양칭송의 열기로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활짝 피어난 300쌍의 김정일화가 전시된 가운데 성대히 진행된 김정일화 전시회 및 사진 전시회 개막 행사에는 몽골 국가대회의 의원 그 오얀까, 외무성 부국장 느 야추게렐, 몽골 김정일화 협회 위원장 스 소드바타르를 비롯한 각계층 인사들이 참가했습니다. 개막 연설에서 몽골 김정일화 협회 위원장 스 소드바타르는 조선노동당의 70년 역사는 조선인민의 혁명투쟁과 건설 사업을 사소한 편향도 없이 승리적으로 이끌어온 빛나는 승리의 역사라고 하면서 조선노동당의 영도 밑에 조선은 자기의 자주권과 존엄을 굳건히 수호하면서 사회주의 강성국가 건설을 성과적으로 벌려나갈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 밖에도 러시아의 나호드카와 기니, 인도네시아에서도 위인 칭송, 위인 흠모의 꽃 전시회와 온실 참관식들이 종전보다 더 큰 규모에서 진행됐으며 신문과 방송, 텔레비전을 비롯한 많은 출판 보도 선전물들은 이에 대해 서로 대서특필하고 특별 방영했습니다.
온 한해 온 행성에 터져오른 태양의 꽃 흠모 열기, 성황리에 진행된 축전들과 다채로운 행사들. 꽃이 비단 아름다워서만이 아니라 바로 온 인류가 마음속으로 우러러 따르는 절세 위인들의 존엄을 모셨기에 불멸의 꽃 김일성화와 김정일화는 인류의 순결하고 아름다운 마음, 끝없이 열렬한 흠모심들에 떠받들려 이 행성 위에 온 한 해 동안 붉게 피어난 것이 아니겠습니까?
정녕 뜻깊은 이 해를 보내며 우리는 위대한 사상과 영도력, 고미한 동망으로 온 세계를 틀어잡으신 절세 위인들이신 위대한 김일성 동지와 김정일 동지는 오늘도 인류의 마음속에 영생하시며 위인들의 존함과 더불어 태어난 불멸의 꽃 김일성화와 김정일화는 세월이 흐를수록 더욱더 붉게 피어날 것이라는 것을 다시금 확신하게 됐습니다.